아, 일단은, 어, 항아리가, 항아리가 스커죠. 봉자는 검성, 스커, 항아리, 항아리부터 깔게요. 항아리부터. 항아리부터. 항아리? 카이저? 카이저? 내 것도 신청할까, 지금? 우리 라루님도? <laughs> 가볼게요. 카이저. 항상 저는 근데 그래도 일 번, 일 번 채널을, 일 번 채널 맨날 망하면서도 일 번 채널에서, 어? 항아리? 항아리가 안 보이는데요? 항아리? 아, 아직 안 샀어요?
우리 누이는 언제쯤 즐거
어, 마나유즈 들고 계시네? 내 아이디 이사육 번째 읽어주사마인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?
보이는 것이 모두 진실이 아닙니다.
이사육 번째? 멘탈리? 저희 탑, 아, 오늘 클리어 있어요?
모험가님의 미래를 볼 수 있답니다.
어, 마나유즈? 어, 그러면은 뭘 사는 게 낫나요? 탈탈탈? 아, 탈탈탈. 미안해, 내가 탈탈탈 털었죠. 미안. 무기 항아리요? 일억은 넘게 나왔넹 하는데 세 배의 꿈은 사라졌다. 아, 고민이라? 내가 사고 싶은 걸로 하라고요? 망해도 진짜 상관없어요? 울림들 무기 항아리 꽂고 하는데 망해도 정말 상관없죠. 마법석을 까고 싶은데. 아, 그러면 요거죠, 요거. 교환 불가. 마법석 한번 까볼게요. <clears throat> 음, 마나유즈 들고 있어서.
미래를 위해 단련하셔야 합니다.
와, 아무거나 상관없음 하는데 우리 유나님, 예, 항아리 맡겨주셨는데 그래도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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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야죠, 뜨야죠.
들어보겠어요?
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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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야죠. 효과만 있으면 되는 거죠? 이거 다음이요? 이거 오만 다음에 없어요. 우리 라루님 만약에 하실 거면은, 음, 세팅해서 얘기해 주세요. 그때 라루님 것도 나 <laughs> 지난번엔 거의 본전 가까이 뽑고 조금 손해본 상태였는데 이번에는 모르겠다. 글, 글리어린? 글리어린? 이십만? 어, 이십만 알겠어요. 가볼게요. <laughs> 제발. 글리어린? 글, 글레어린? 뭐, 그 속성만 있으면 되죠. 속성만 있으면. 갈게요. 응, 아련이 어서와요. 제발! 제발! 속성! 어? 아, 챔피언이긴 한데. <laughs> 이거 안 끼는 거 아니에요?
관심 있으신가요?
파, 파세권? 파세권이 뭐야? 그래도 챔피언, <laughs> 챔피언이 끼라고 챔피언 템이 나왔네요. 그래요. 그럼 뭐 그냥 <laughs> 그래요. 없는 것보단 낫다. <laughs> 그래요. 우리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아, 그래요. 파세권 좋은 스킬이긴 한데 긍, 그래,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
안녕하세요. 세리아 키르.